안녕하세요. 후웨이쩐의 중국어 공작실입니다. 올해 샤오잔, 왕학체, 백경정 등 젊은 배우들이 활약한 것 외에도 나이가 좀 있는 아저씨뻘 남배우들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역무지성의 종활령은 자연스러운 연기를 선보였다는 호평을 받았고요. 타이신마 의원 단신의 곽건화는 여전히 잘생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일부 나이 많은 배우들이 로맨스 드라마의 주연을 맡으면 조롱받기 십상인데요. 그러나 젊은 배우들이 보여주지 못하는 성숙한 매력을 선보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은 아저씨 남배우들의 로맨스 중드 10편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올해 진희정과 조로사가 협연한 허아요한이 큰 성공을 거뒀는데요. 일부 시청자들은 진희정이 벌써 40살이 됐냐며 놀랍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대기만 성형 케이스인데요. 고검 기담으로 인기를 얻었을 때가 29살 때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만의 독특하고 성숙한 매력으로 노구문에선 조래연과 허아요한에선 조로사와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허아요한에서의 연기력 평가도 좋았는데요. 그가 연기한 심우명은 금다의 그룹의 후계자입니다. 온유한 성격이나 자신만의 꿍꿍이도 갖고 있죠. 패도 총재를 연기하는 남배우 대부분 느끼함에 벗어나기 힘들다는데요. 진희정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런 역할은 젊은 배우들이 연기할 때 성적 매력이 잘 느껴지지 않지만 진희정은 그렇지 않았죠. 왕카이 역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는 성숙한 아저씨 남배우입니다. 그동안 주연을 맡았던 드라마 소재가 광범위했는데요. 정극부터 로맨스까지 정말 다양했죠. 담송운과 호흡을 맞췄던 황공 소재의 드라마 향풍여행 또한 폭넓은 호평을 받았는데요. 향풍여행에서 자신과 타인을 매우 엄격하게 대하는 노항항공 부기장 고남정 역을 맡았습니다. 모두가 인정하는 철혈 상사인데요. 회사 개편을 통해 시원시원한 성격의 정수와 사제관계가 됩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왕카이가 자연스러운 연기를 펼쳤다고 칭찬했는데요. 원래 그만의 금욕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죠. 초기에 방영된 여가와우 유해정에서 경찰 캐릭터를 연기했는데 매우 멋졌다고 하고요. 향풍여행에서 선보인 다양한 제복 역시 너무 잘 어울렸다고 하죠. 왕카이는 이런 특수 직업의 남주를 연기할 때 특히 매력적이고요. 담송운과의 불꽃도 매우 강렬했습니다. 팽관영 역시 환영받는 성숙한 아저씨 남배우입니다. 양광지아의 캐릭터로 크게 인기를 얻기 시작했고요. 그 후 방영된 매개적 고사, 청설리 희화나 등에서 여배우들과 좋은 케미를 보여줬죠. 청설리 희화나는 꽤 화제를 얻었던 달달 로맨스 작품입니다. 팽관영이 연기한 영지겸은 부가병원에서 가장 뛰어난 신경외과 의사인데요. 그는 원류젠과 결혼 생활을 했으나 당시에는 어떻게 사랑해야 할지 몰랐고 나중에는 아내의 마음을 아프게 하여 헤어지게 되죠. 그 후 두 사람이 다시 만나게 되면서 그는 아내를 쫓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캐릭터 설정이 대만 드라마 장난스런 키스의 남주와 약간 유사하다고 하네요.
언승욱 서약함 주연의 하와는 고평가를 받았던 로맨스 작품입니다. 나이 차이가 21살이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배우 캐스팅이 발표됐을 때 두 주연 배우의 나이 차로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통상 이 정도의 나이 차이가 나면 케미감에 문제가 생길 소지가 다분했기 때문인데요. 우선 남주의 외모가 합격선을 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 다행히 언승욱은 나이 이슈는 있어도 외모로는 문제가 전혀 없었죠. 두 주연 배우의 케미감이 정말 좋았다고 하고요. 감독의 뛰어난 촬영 기술이 더해져 방영 후 평가가 괜찮았습니다. 백혈병을 앓고 있는 소녀가 초라한 아저씨를 좋아하게 되면서 그와 사랑을 하게 된다는 내용이고요. 로맨스 드라마가 가져야 할 로맨틱한 느낌을 잘 그려냈습니다. 조로사는 또 다른 아저씨 남주와도 좋은 케미를 보여줬는데요. 조로사와 이무신이 주연을 맡았던 아희환이는 방영 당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무신은 로진이란 패도 총재 캐릭터를 연기했는데요. 전혀 느끼하지 않았고 자연스러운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모든 눈빛 연기에서 전류가 흘렀고요. 남성 호르몬이 넘쳐났죠. 게다가 반전미 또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여주인 고승남에게 갈굼을 당한 후 보인 억울한 눈빛도 귀여웠고 말이죠. 18살 차이의 두 주연 배우의 조합이 의외로 뛰어났고요. 케미감 또한 핫했습니다. 두 사람의 키스신 또한 매우 격렬했다고 하는데요. 보고 있으면 저절로 몰입됐다고 합니다. 삼생삼세 침상서를 통해 고이광이 좋아졌다는 시청자들이 정말 많았다고 합니다. 성숙한 아저씨 매력이 넘쳐나는데요. 특히 삼생삼세 침상서에서 연기한 동화제군 캐릭터의 찰떡이었습니다. 정극, 로맨스 모두 가능한 배우인데요. 작년에 방영된 구양나나와 출연했던 로맨스 빙설류도 두 주연 배우의 나이 차이 때문에 우려를 샀으나 평가가 괜찮았다고 합니다. 빙설류는 동궁의 감독이 연출했는데요. 고이강이 연기한 캐릭터가 흡혈귀와 유사한 설정이었다고 하는데 잘 어울렸다고 합니다. 장로의 오천 주연의 적의 세계 불가항검은 아저씨가 로맨스를 연기한 실패한 사례라고 합니다. 월스트리트의 늑대 패도 총재와 귀여운 아가씨의 사랑 이야기였는데요. 오천과 장노일의 나이 차이가 12살이라 나이 차가 아주 큰 것은 아니었으나 두 배우가 외모적으로 잘 안 어울렸던 것이 실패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마치 부녀관계 같았다고 하네요. 사실 오천과 장노일 모두 연기력으로 항상 호평을 받는 배우들인데요. 그러나 이 드라마에선 감독이 이들을 바보처럼 찍었다고 합니다. 장노일은 이런 문외 로맨스엔 잘 안 어울렸으나 삼체, 장유와 같은 판타지와 모험극의 평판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애와 취별 상태다는 아저씨 로맨스의 부정적 드라마의 대표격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주연을 맡은 진건빈과 예일동의 나이 차이가 20살이었다고 하는데요. 나이가 어느 정도 있는 여배우였다면 괜찮았을 수도 있으나 예일동과는 케미가 좋지 않았죠. 두 사람의 키스신을 보고 소름이 끼쳤다는 평이 있을 정도로 안 어울렸다고 하고요. 위화감이 상당했다고 합니다. 예일동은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밝히기도 했는데요. 진건빈과 연기한다고 했을 때 부녀관계인 줄 알았지 연인관계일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말이죠. 두 사람이 키스신을 찍을 때 다행히 진건빈이 예일동의 입술에 엄지를 갖다 대고 했다고 합니다. 최근 종할량 진람 주연의 역무지성이 절찬 방영 중인데요. 주연 배우 모두 나이대가 있습니다. 소재 역시 전형적인 로맨스 소설의 노선을 걷고 있는데요. 어쩔 수 없이 헤어진 연인이 다시 만나서 사랑하는 내용이죠. 사실 나이가 좀 있는 배우들이 로맨스에 출연하면 네티즌들의 비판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종할량과 진람의 케미감이 너무 좋다고 합니다. 두 사람 모두 연기력이 뛰어난데요. 특히 종할량이 집착남 연기를 잘하죠. 사실 종할량은 양주와 마찬가지로 어떤 배우와 연기해도 좋은 케미를 내기로 유명한데요. 나이가 들수록 더 매력이 커지는 유형입니다. 하이생소묵, 최미적 시광, 레블급설 아이니로 인기를 끌었을 때도 성숙남 캐릭터를 연기했는데요. 그러나 여배우들과 좋은 케미를 보여줬을 뿐 아니라 패도, 총재, 군인 등 모든 캐릭터를 자연스럽게 연기했습니다. 최근 타이신마 이연단신을 정주행했던 많은 시청자들이 곽건화가 너무 잘생겼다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중국 네티즌들에게 페라리는 늙어도 여전히 페라리다라는 말을 들었다고 하는데요. 젊을 때도 잘생겼는데 나이 들어도 여전하다고 말입니다. 곽건화 주연의 유명한 로맨스 작품이 많은데요. 성검귀협전3, 경수향비, 화천골, 타래로 청패한 등 말이죠. 올해 내놓은 타이신마 의연단신 역시 호평을 받았습니다. 캐릭터 설정이 나이가 찬 싱글들이라 역지 달달함을 보여주는 작품은 아니었고요. 상대를 못 찾는 것이 아니라 성숙한 성격과 자신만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 그들의 생각을 중심으로 스토리가 충돌합니다. 곽건화는 독설적이고 까다로운 남주를 귀엽게 연기했지만 캐릭터 자체는 사실 그다지 호감형은 아니었고요. 만약 다른 배우가 연기했다면 비판을 받을 가능성이 높았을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我们不见不散.